안녕하세요. 정치 커뮤니케이터 신박입니다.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의 반미적이면서 친중적인 행보와 관련된 뉴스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마크롱 대통령이 전략적 자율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패권국가 미국에 no라고 하겠다는 것이죠. 그는 중국 방문 이후 프랑스가 대만 문제에 대해 미국의 추종자가 아니라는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며칠 뒤 다른 기자회견에서는 더 세게 한방 질렀습니다. 동맹이 된다는 것이 속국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라고 말이죠. 문제제기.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도 궁금할 것입니다. 왜 마크롱 대통령은 미국과 대립하는 외교를 할까요? 왜 프랑스는 미국에 대해 콧대를 세울까요? 이 질문에는 이미 여러 답들이 달렸습니다. 하지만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죠. 프랑스는 꽤 오랫동안 콧대를 세우는 외교를 해왔습니다. 단순하면 반골 기질의 외교죠. 그래서 프랑스 외교에 대한 일반적 설명 말고 좀 더 역사적이고 근본적인 설명은 없을까 고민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프랑스 외교의 역사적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또 강대국 정치에서 권력이라는 근본적 이야기도 해보려 합니다. 우리 채널명대로 깊이 있는 이해를 여러분께 제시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인 프랑스 외교 해석들. 역사적 해석에 앞서 지금까지 나온 해석을 빠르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프랑스가 미국에 no라고 한 이유에는 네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첫째, 프랑스가 66.1%나 되는 높은 무역 의존도로 인해 중국과의 무역이 절실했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중국 견제가 프랑스 경제를 어렵게 한다는 것이죠. 둘째, 마크롱이 연금개혁법 통과와 관련해 외교적 실적을 통한 관심을 전환하는 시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저항하는 국민들에게 중국으로부터 항공기 160대, 선박 16척 계약이란 어마어마한 선물이 필요했던 것이죠. 셋째, 미국이 호주와 프랑스의 77조 핵잠수함 계약을 깨뜨리면서 먼저 프랑스 등에 칼을 꽂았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선제 도발에 대한 보복 조치라는 것이죠. 넷째, 중국이 프랑스와 독일 등 유럽 국가를 끌어들여 탈미국화하면서 친중국화하는 새 판을 깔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중국이 매우 강렬하게 프랑스를 유혹했다는 것이죠. 프랑스 외교의 역사적 측면. 프랑스의 반골 성향 외교는 유명합니다. 프랑스의 자주성을 추구한 외교는 역사적 뿌리가 깊습니다. 가장 가까이는 1960년대 프랑스가 독자적 핵무장을 하고 미국을 잠재적인 핵공격 국가로 지목했던 일이 있습니다. 일명 데탕트 시대 프랑스 외교죠. 1966년 프랑스는 미국과 독자 노선을 걸으면서 북대서양 조약기구에서 탈퇴하기도 했습니다. 미소 냉전 시기에는 매우 극단적인 자주 외교를 주장한 것이죠.
그 이전인 1956년에 프랑스는 영국과 함께 이스라엘을 끌어들여 이집트를 공격했습니다. 이집트의 수에즈 운하 국유화에 따른 보복 행동이었죠. 그런데 이집트가 소련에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위기감을 느낀 미국도 영국과 프랑스를 핵으로 보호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프랑스는 난감했습니다. 베트남, 알제리 같은 식민지들은 독립하겠다고 짐을 싸고 있고 미국은 배신을 하고, 이에 프랑스는 자체적 핵무장을 통해 다시 강대국의 위상을 찾기로 한 것이죠. 1871년 독일은 전쟁에서 프랑스를 이기고 프랑스가 자랑하는 베르사유 궁전의 거울의 방에서 대관식을 가졌습니다. 전쟁에서 패배하고 자존심마저 짓밟힌 프랑스는 독일에 복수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기회는 1차 대전을 미국 때문에 승리한 이후에나 찾아왔습니다. 좀 더 멀리 가면 프랑스는 1853년 크림 전쟁의 주역이었습니다. 당시 2월 혁명 이후 정권을 잡은 나폴레옹 3세는 국민적 지지와 프랑스의 위신을 확보하기 원했습니다. 러시아가 가진 기독교인 보호권을 프랑스가 가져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스만 터키가 러시아와 전쟁을 하도록 부추겼습니다. 그 결과 나이팅게일을 유명하게 만들었지만 특별한 이유를 찾기 어려운 4년에 걸친 크림 전쟁이 벌어진 것이죠. 특정 강대국을 지지하지 않는 등거리 외교, 기회주의적인 외교, 곡예 외교. 이름을 무엇으로 붙이든 프랑스의 외교는 기존 현상을 변경하려는 그런 외교로 볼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프랑스의 위신과 자존심이 항상 중요한 이유였습니다. 따져보면 나폴레옹 전쟁 이후 프랑스의 외교는 대체로 현상 타파적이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먼저 나폴레옹이 어렵게 차지한 영토를 다 토해내야 했습니다. 프랑스의 명예로운 패권 자리는 다시 프랑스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1871년 독일 통일 과정에서는 독일한테 6주 만에 패배했습니다. 독일에 대해 보복하고 싶었지만 국력이 역부족이었습니다. 2차 대전에서 다시 히틀러에게 속절없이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한 번 당했던 전적이 있던 프랑스는 어떤 공격도 막아낼 마지노 요새를 건설했습니다. 그러나 프랑스군은 벨기에의 아르덴 숲을 넘어온 독일군에게 싸워보지도 못하고 항복했습니다. 프랑스의 반골 기질 강한 외교는 나폴레옹 전쟁 이후 1등 위치에 서지 못한 강대국 프랑스의 역사를 반영합니다. 2위권 강대국 프랑스의 권력과 위치가 만들어낸 것이죠. 강대국에도 서열이 있습니다. 강대국 리그에도 1등 자리에는 패권국가나 가장 강력한 강대국이 있습니다. 1990년대 미국 NBA 농구에 시카고 불스가 있었던 것처럼 말이죠. 프랑스는 이 자리에 오르지 못한 2등 강대국이었습니다. 국제정치학에선 이런 국가를 second rank power 혹은 second rank state라고 부릅니다. 프랑스 외교의 권력적 분석. 2003년 프랑스와 독일은 미국이 이라크를 공격하려 하자 유엔에서 거부권을 행사해서 막으려 했습니다. 중국은 러시아와 군사동맹은 아니지만 2005년 이후 매년 군사훈련을 하면서 미국에 경고를 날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국제정치학에는 프랑스, 독일, 중국과 같은 2위권 강대국의 외교정책을 설명하는 이론이 있습니다. 바로 연성균형이라는 개념입니다. 여기서 잠깐, 연성 권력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많이 들어봤을 연성 권력, 소프트 파워는 국가의 권력 자원에 관한 것입니다. 연성 권력은 매력을 발산해서 원하는 것을 확보하는 권력을 의미합니다. 반면 소프트 밸런싱, 연성 균형은 하드 밸런싱, 경성 균형에 대비되는 개념입니다. 연성 균형은 패권국이 아닌 2등권에 있는 강대국이 패권국가를 견제하기 위한 정책입니다. 경성 균형인 군사동맹이나 자국의 군사력 증강 정책과 구분되는 경제 조치나 외교 조치를 의미합니다. 일종의 신호 보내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 무시하지 마. 이런 신호죠. 이처럼 프랑스의 과거 외교 정책은 일종의 연성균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강대국이지만 패권 국가에 비해 힘이 모자란 국가가 자존심을 세우면서 하는 정책이죠. 프랑스 사례에서 우리는 국제정치의 본질인 권력과 권력이 작동하는 법칙에 대해 배울 수 있습니다. 권력이 중요한 강대국 리그에서 이 원리는 매우 명확합니다. 패권 국가나 최강자는 자유를 추구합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려는 거죠. 그런데 2등 강대국은 1등처럼 행동하고 싶어 합니다. 평등을 원하는 것이죠. 현재를 보십시오. 패권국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면서 자신의 우월함과 자유를 유지하려 합니다. 칩4 동맹, 인프라 감축법에선 미국의 이익이 우선입니다. 반면 2위권 강대국인 프랑스는 평등과 자율성을 외칩니다. 또 다른 2위권 강대국인 중국도 미국을 향해 평등을 외칩니다. 신형 대국 관계가 대표적입니다. 따지고 보면 중국이 1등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중국이 동아시아 패권 국가일 땐 어땠나요? 중화제국이라고 부르던 시절에 중국은 마음대로 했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의 미국과 각을 세우는 외교 정책은 프랑스의 국제관계 속 위상과 관련됩니다. 강대국 리그에서 2위권 강대국인 프랑스의 위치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폴레옹 전쟁이 끝난 1814년 이후 프랑스의 2위권 강대국 위상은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1800년대는 해양 패권국 영국의 시대였습니다. 1871년 이후에는 통일된 독일이 등장했습니다. 1945년 이후에는 미국과 소련이 슈퍼파워로 등극했습니다. 1991년엔 미국이 패권 권좌에 올랐습니다. 긴 시간 동안 프랑스의 지위는 변동이 없었습니다. 프랑스인들이 평등을 선호하는 것도 위신을 추구하는 프랑스 외교에 부분적으로 영향을 준 듯합니다. 물론 정치적 가치로서 평등과 국제관계의 평등은 동일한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프랑스 하면 평등을 떠올리게 됩니다. 평등은 프랑스 대혁명이 추구한 하나의 가치였습니다. 평등주의는 프랑스인들이 추구하는 민주주의 가치 중 하나입니다. 오죽하면 좋은 차를 타고 가는 사람을 발견하면 차에서 내려 같이 걷게 하는 것이 프랑스인이라는 농담이 있겠습니까?
결론. 마크롱은 실리추구적인 외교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다만 미국에 과도하게 각을 세우는 것은 프랑스 외교의 전통으로 볼 때 이례적인 것은 아닙니다. 게다가 2위 강대국인 프랑스의 외교는 앞으로도 자율성, 위신, 평등을 외칠 가능성이 많습니다. 역사적 차원이나 권력적 차원에서 볼 때 그렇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아주 조금 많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오해를 줄이고 이해를 늘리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